머리가 깨질 것 같이 잠에서 일어나 악몽을 꾼 것 같은데 나를 둘러싼 사람들은 고장나버린 내 몸을 두고 저 돌팔이 의사가 사망 선고를 하네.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 짧은 인생 쥐뿔도 없는 게 스쳐간의 파노라마처럼. 난 분명 걷고 있었는데 마지막 기억이 한마디 뱉어야 하는데 어, 심장이 점점 굳어가고 뒷집 없는 가족들 왠지 이 코믹 같은 상황이 받아들여지네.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 짧은 인생 쥐뿔도 없는 게 스쳐간의 파노라마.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정각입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추첨통에다가 아까 적어놨던 넣고, 이렇게 자, 먼저 누가 뽑아볼 거야? 자, 서진이 먼저. 자, 보여주세요. 응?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여주세요. 삼이삼칠 이십삼 번. 자, 누구지? 삼이삼칠 이십삼 번 심유 고객님 당첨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현이 한번 당, 추첨해봐. 삼백이십이 모델. 자, 여기로 보여주세요. 응? 응? 자, 삼일오칠 육 번 고객님. 자, 삼일오칠 육 번 고객님 사백이십이 모델. 자, 그 다음 추첨. 이서진. 사이삼구 사십일 번 고객님. 자, 사이삼구 사십일 번. 자, 삼백이십이 모델은 종료되었습니다. 삼백이십이 모델은 종료되었습니다. 자, 삼백이십이 모델은 당첨이 돼도, 어, 다음, 어, 취소가 되고요. 자, 다음 사람 서연이. 자, 안 보이냐? 일이오삼 사십사 번. 일이오삼 사십사 번. 아! 삼백이십이 모델 나와서 취소. 자, 이거는 자, 사십사 번 취소. 자, 다음.
이육칠육 사십삼 번 모, 이육칠육 사십삼 번. 자, 이육칠육 사십삼 번 당첨되셨습니다. 자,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이 모델은 한 명, 그리고 삼백이십이 모델은 두 명, 사백이십이 모델은 한 명. 됐고, 자, 다음 오공구구 이십일 번, 오공구구 이십일 번 사백이십이 모델 당첨되셨습니다. 이제 자, 삼백이십이 모델은 완료됐고, 사백이십이 모델 완료, 삼백이십이 모델 하나 남았습니다. 삼백이십이 모델만 추첨. 삼백이십이 모델, 응? 아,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이 모델 당첨 나올 때까지. 자, 사삼일사, 사삼일사 이십 번, 사삼일사, 이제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사삼일사 이십 번, 삼백이십이 모델이어서 취소. 자, 자, 음, 몇 번이야? 읽어줘야지.
어떻게?
응. 공이일일, 초점이 안 잡힌다. 아니. 아, 공이일일 육십사 번. 자, 공이일일 육십사 번은 사백이십이 모델 신청해서 당첨 취소. 자, 또 육공팔이 삼십육 번. 자, 육공팔이, 육공팔이 삼십육 번.
구독하고 집어 없는 가족들 왠지 이 코믹 같은 상황이 받아들여.
어, 이백이십이 모델 당첨. 축하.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자, 당첨되신 분 사공이칠 육 번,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 짧은 인생 쥐뿔도 없는 게 스쳐가는 파노라마처럼
오공구구 이십일 번, 삼이삼칠 이십삼 번, 육공팔이 삼십육 번,
거짓말.
사이삼구 사십일 번, 이육칠육 사십삼 번 당첨 축하드립니다.